시편에 보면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은 편에 대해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편이라는 말은 좋은 말이 아니죠. 분리를 하거나 또 어떤 사이를 갈르는 그런 부정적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편은 좋은 말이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만약 우리의 편이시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편을 가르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편이 되어 주시는 분입니다. 그런 점에서 하나님께서 내 편이시라 하는 이 말씀은 약한 자, 또 하나님을 찾는 자, 또 외로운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친구가 되어 주시고 그들의 의지가 되어 주시고 또 그들의 방패가 되어 주신다는 그런 아주 중요한 의미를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이 말씀은 의지할 것도 없고 또 세상적으로 대단치 않은 사람일지라도 이 한 말씀으로서 용기와 소망을 얻기에 충분하고도 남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시는 것이 내게 어떤 역할을 하겠습니까? 어떤 기능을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이해해 주시고 나를 지지해 주시는 그런 의미를 갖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내 사정을 알아주시기 때문에 참 고맙고 또 하나님이 자랑스럽고 나 자신이 당당해지는 그런 의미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내 편이시라는 것은 참 복된 것이고 반가운 것이고 또 자랑스러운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나의 편, 하나님께서 나의 의지가 되시고 또 내 편이 되어 주시고 또 나를 지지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어떤 일들을 하셨느냐? 그냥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떤 작업을 하셨고 어떤 과정을 거치셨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 나를 점 찍으신 일입니다. 점을 찍는다는 것은 여러 대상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렇게 하나를 골라내는 거죠. 에베소서 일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실 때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쁘신 뜻은 누구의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참 기뻐하시면서 행복해 하시면서 우리를 예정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정해 놓으신 거죠.
그리고 이사야서에 보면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명하는 것은 점 찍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가 선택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지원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명하셔서 그러시면서 너는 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것은 곧 너는 내 편이다, 내 소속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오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점을 찍으셔서 그래서 하나님의 것으로 또 하나님 소속으로 또 하나님 편에 서게 해주신 것은 얼마나 감사하고 자랑스럽고 다행스러운 일인지 모릅니다. 이 세상에서도 사람들은 강한 편에 들고 싶어 합니다. 왜 강한 편에 들고 싶어 합니까? 강할수록 내가 그 대상을 의지할 수 있고 또 내게 힘이 되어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만큼 강하시고 힘이 있는 존재는 없지요. 그런데 그분이 저와 여러분을 점을 찍으셨습니다. 지명하여 부르셨습니다. 그러시면서 너는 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 우리로서는 그렇게 고맙고 그렇게 반갑고 그렇게 자랑스러울 수가 없는 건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떤 수단을 통해서 점을 찍으시고 또 내 것이라고 선언하시냐 하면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신이십니다. 그래서 지금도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또 우리를 가르치시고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지 않으시는 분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지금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찜하시는 것입니다. 점 찍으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미 예수를 믿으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실 때 내가 하나님에 의해서 선택이 됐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점 찍으셨구나, 그 사실을 생각하시면서 감사하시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자, 하여간 하나님께서는 우리 편이 되시기 위해서, 우리를 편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먼저 점을 찍으셨습니다. 지명하여 부르셨습니다. 자, 그러면 그것만 하면 되느냐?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두 번째로 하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투자를 하십니다. 어떤 일을 하려면 투자를 하는데, 보통 투자라고 하면 돈을 생각하는데 하나님께서는 돈으로 살 수도 없고 또 돈으로 계산할 수도 없는 그런 귀한 것을 우리를 하나님 자신의 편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투자를 하셨는데 그것이 바로 아들의 목숨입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는 것은 사람을 이렇게 사랑하셨다는 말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 즉 우리를 편으로 이제 만드시려고 하는데 우리는 죄가 있습니다. 이 죄를 가지고서는 하나님의 편이 되지 못합니다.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길은 오직 하나입니다. 하나님이신, 즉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편이 될 수 있는 그런 유일한 길입니다. 그 길 외에는 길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가장 귀한 아들을 우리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것은 곧 투자입니다. 돈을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아들의 목숨을 우리를 위해서 투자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갈라디아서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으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주는 죄를 지은 사람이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왜 저주를 받으시겠습니까? 우리 모두의 죄를 다 감당하시고 담당하시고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시는 그 저주를 받으신 것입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그 죄의 값을 주님께서 대신 치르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장 귀한 것, 가장 값진 것을 투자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아들의 목숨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면서 우리를 향해서 너희들은 아들로 통해서 내가 샀으니 내 편으로 만들었으니 너희들은 내 편이 되라. 내 식구가 되라. 내 사람들이 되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제 만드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의 공로, 즉 속량이라고 하죠. 그 속량을 통해서 내 죄가 사해졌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 편이 되었다 하는 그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투자를 하셨는데 뭘 투자하셨냐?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투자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주시고 우리를 얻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값지고 귀한 존재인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세 번째로 생각할 것이 뭐냐면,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니, 그런 존재가 되었으니 그러면 어떻게 살 것이냐? 첫 번째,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인데, 세 번째는 이제 하나님 편에 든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그게 뭐냐? 우리는 하나님 편에 이제 들었으니까 하나님의 일에 가담해야 되고 참여를 해야 됩니다. 즉, 하나님과 한 편을 먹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같은 편이니까 하나님이 주축이 되고 하나님이 중심이 되고 하나님이 내 인생의 구심점이 돼야 마땅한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 하나님 편이기는 한데 내 알아서 그냥 인생을 살아버리면 나는 하나님의 그 한 편인 그런 사람으로서의 그 자격이 없어지는 거죠. 한 편은 같은 행동, 같은 방향, 같은 가치를 가지고 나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편인데 하나님과 반대 방향으로 나간다? 하나님과는 다른 일을 한다? 이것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편으로 이렇게 이제 소속이 됐으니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야 됩니다. 다시 한번, 우리는 누구와 편을 먹었습니까? 하나님과 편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작전을 하고 하나님과 함께 계획을 세우고 하나님과 함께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자, 그것을 성경에서는 비유적으로 군사를 말씀합니다. 즉, 우리는 하나님의 군사라는 것입니다. 군인은 대장의 명령에, 지휘관의 명령에 복종하는 것이 원칙이죠. 만약 지휘관의 명령에 복종하지 않는다면 그 병사는 거기에 이제 있을 수 없습니다. 또 주님께서는 제자들을 부르실 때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한 편을 먹었으니 우리는 하나님을 따라야 됩니다. 또 하나님의 군사로서 군사는 오직 충성합니다. 지휘관의 명령에, 즉 왕이신 하나님의 명령, 주님의 명령에 우리는 일절 순종하는 것이고 충성하는 것입니다. 따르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한 편을 먹었으니까 마땅히 우리 신자들이 해야 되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아직 하나님을 믿지 않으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제 교회로 나가셔서 말씀을 들으시고 또 믿음 생활을 시작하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점 찍으시고 그리고 이미 아들을 이제 희생하셔서 투자하셔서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선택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남은 것이 뭐냐? 그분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에 나가셔서 신앙생활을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미 말씀을 들었으니 누구와 한 편을 먹은 것입니까? 하나님과 한 편을 먹은 것입니다. 다시는 하나님을 등지거나 또 하나님과 딴 길을 가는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생각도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과 한편 되는 것이 가장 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한편 먹는 것이 가장 성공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세상을 나그네로 또 거류민으로 살아간다고 성경은 말씀하는데 이 세상이 우리의 고향이 아니고 우리의 고향은 하늘나라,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갑니까? 하나님과 우리는 한 편을 먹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한 편이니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것은 자연스럽고 당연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미 예수를 믿으셨던지 안 믿으셨던지 이 영상을 보신다는 것 자체가 뭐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점찍으신 것이고, 그리고 이미 하나님께서 아들을 희생하셔서 여러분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충성하는 것이고 하나님과 한편 먹은 사람으로서의 길을 걸어가는 것인데 꼭 신앙생활 끝까지 잘하시고 하나님을 등지거나 하나님과 딴 길을 가는 그런 삶이 없도록 하나님 중심으로 여러분의 남은 때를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